못 간다 못 간다 말이다.
말이. 아.
아,
네.
저는
절절하네요. 절절해.
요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봉숙이 신청곡이 많이 들어오는데요.
네.
사실 이렇게 재밌는 노래들로 많이 생각을 하시잖아요. 근데 전 마지막 가사가 항상 너무 좋았어요.
네. 네.
사랑을 찾아서 사람을 찾아서 오늘도 헤매어 간다 뭐 이런 가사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야 뭐 또 여자 꼬시러 간다는 얘기지 뭐.
예.
이렇게 불순하신 분.
그런 거지. 아니 근데 네 맞아요.
아 근데 난 봉숙이가 진짜 명곡이에요.
네.
이게 예전에 그 김흥국 선배님의 호랑나비 있잖아요.
네.
와 막 이러고 하는 것처럼 그 후반부에
네.
네.
으아 이게 백미야.
아. 사실 대한민국 타타타 이후로 이렇게 웃으면서 노래 부를 수 있는 노래는.
아 그러네.
맞아. 그러네.
네.
아, 그런 공통점이 있네요.
아, 그럼요.
저희가 오늘 유튜브 스트리밍으로 이제 실시간으로 방송을 하고 있는데 아까 몇 개가 들어왔었는데 노래방 가면 꼭 부르는 노래라고 지금 보고 계신가요?
네. 네.
뭐 박재용님, 네, 이렇게 사연 주셨고 오늘부로 육중완 씨가 꿈베이커리 홍보대사가 <laughs> 되셨습니다.
아, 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니 댓글에 이런 게 있다, 이런 게 있다.
아, 네. 네.
근데 저 이제
아예 저희 이 유니폼 사이즈를 말씀해 주셔야 될 것 같은데.
네, 네, 네.
3X라지?
3X 라지입니다.
수요식, 네, 수요식 있겠습니다.
네.
아, 네.
아니 근데 홍보대사라는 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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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저희가 이렇게 하고는 있지만 특별히 뭘 하고 있는 건 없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냥 좋은 마음,
좋은 일에 함께 한다는 거.
그럼요.
네.
네.
좋은 마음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한테 이런 공간이 있다.
네.
너 어디 가냐 그러면 저 어디 가요 이러는데 오늘도 저도 그 오토바이 타자고 그리고 이준익 감독님이 그런데 저 세 번째 토요일 아 꿈 베이커리 이제 됐어.
네. 네. 그렇죠.
이거 된 거야. 인천 그러면 아 꿈 베이커리 이렇게 된 거야.
아.
이 정도만 해도 됩니다.
아.
네.
네.
또 질문이 있습니까? 씨.
난 누구랑 얘기했던 거야 지금?
아니 저는 요거 전해주고 싶었어요.
네.
날씨는 흐린데 기분이 울적해지는 게 아니라 따뜻해지는 시간이었다고.
아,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어야 하는데 사실 저희 관계자들만 이렇게 뭐 영상을 잡아주셔야 하고 조명을 잡아주셔야 하고 음향을 잡아주셔야 하는 여러 관계자들만 함께하는 자리여서 혹시라도 저희 또 이 지금 실시간으로 보고 계시는 분들은
네. 네.
네.
아니 우리는 못 갔는데 지금 화면에 비치는 사람들은 뭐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매달 이 자리에 모여서 이 시간을 만드는데 이렇게 보이지 않는 인력들이 늘 함께한다는 거 요번에 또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것
네.
네, 그래서 노래가 봉숙아가 가사가 그게 있었잖아요.
같네요. 네.
못 간다, 못 간단 말이.
<laughs>
하지만 우리가 이제 다른 채널을 통해서 볼 수가 있으니까.
그렇죠.
네.
아, 참
자, 이렇게 얘기 나누고 노래를 듣다 보니까 벌써 이제 헤어져야 될 시간이 다 됐습니다.
아, 정말.
보통 공연장에서 이러면 와, 막 이런 거 나오거든.
저 할
네, 네.
그렇죠.
수 있어요.
예.
오.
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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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오늘 꿈 콘서트 함께한 소감이 어떠셨어요?
달리 행복한 거보다 너무 뜻깊은 게 뭐냐면 살면서 지나온 육중완의 인생, 예를 들어 한 사람의 인생을 다시 돌아보고 얘기한다는 거 자체가 시간이 정말 쉽지 않거든요. 예, 근데 그런 시간을 가지게 해줘서 너무 감사드리고, 예, 정말 좋은 취지.
네.
오늘 일찍 와서 이 꿈 베이커리가 어떻게 탄생하게 됐는지 설명 들었는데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듣는 내내 행복했고 오래도록 이제 꿈 베이커리가 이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아,
아, 네.
네, 앞으로는 같이 갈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멋지네요. 네.
아, 네, 아, 그럼요.
마세요. 네, 네.
예. 아, 그럼요.
<laughs>
다음 달에는 좀 일찍 와서 여기 월미산 한 바퀴 돌자.
네. 아, 알겠습니다.
3월 정도면 날씨도,
완전.
월미산 이거 진짜 좋아요.
네, 알겠습니다.
예, 날씨도 좋으니까, 예.
네. 아, 예.
예, 특별히 세 번째 토요일은 근데 저희도 이제 매번 세 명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확정된 거구나. 아. 와이프한테도 물어봐야 되고 뭐. 네.
그쵸.
아,
일이 있을 때는 저도 이제 왜 영화를 계속 못 들어가고 있나.
네.
들어가 여기를 안 올 텐데. <laughs> 이거는 여러분들이 기도를 다른 데로 하고 있구나.
네.
제발 봉만대 영화 못 들어가게 해주세요.
아.
세 번째 토요일은 무조건 와야 되기 때문이에요. 뭐 이런 것 같은데 긴 시간이었긴 하지만 물론 이제 우리가 속속들이 더 많은 것들을 알고 싶기는 하지만
네, 네.
네.
또 그런 시간이 또 언젠가 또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 그럼요. 네.
2020년이 이제 벌써 뭐 3월이 다가오긴 하는데 원래 1월에 무슨 소원 빌었어요?
네. 저는 그냥 건강이죠. 다른 거 정말 필요 없더라고요. 이제 누군가 가족 중에 한 분이 아프거나 그러면 정말 그때 한번 소중함을 느껴요. 아, 건강. 그래서 올해 목표가 저도 이제 운동을 워낙 싫어하는 사람인데 올해는 정말 운동을 꼭 해야 되겠다 해서 지금 마라톤을 시작했어요. 네.
마라톤이요? <gasps>
마라톤이요?
네, 마라톤 시작했습니다. 아직 대회는 안 나갔는데 <laughs> 여러분들 뭐 놀리지는 마시고 정말 어릴 때 뛰는 걸 자신 있어가지고 정말 스타트에서 딱 뛰었는데 400m에서
에? 쉽지 않을 텐데. 아, 예. 아, 쓰러졌어요?
그 배가 너무 땡기고
<gasps>
아,
발바닥이 너무 400m밖에 못 뛰더라고요.
안 하다가 뛰니까. 아.
제가 볼 때 200m 봅니다.
아, 저는 그 축구를 되게 오래 해서
어떻게 보세요?
네.
예.
맞아, 맞아.
생각보다 잘 뜁니다.
아, 그래요?
또 이렇게 가속 붙으면 더 빨라져.
몇 미터? 몇 미터?
네.
아, 이 앞쪽이 무거우니까 가속이 계속
<laughs> 믿어도 되나? <laughs>
아,
붙는구나.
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브레이크가 안 잡히지. 응. 꼭 굴러서 굴러서 끝나.
아, 아,
굴러서.
그런 단점이 좀 일단은.
내리막길이 더 빠르시죠?
그럼 어유,
<laughs>
가속이 붙으니까.
와, 아무도 못 따라와. <laughs> 네.
아니 그 운동을 하신다니까 사실 마라톤은 굉장히 어려운 거잖아요.
네.
그냥 뛰는 게 옛날엔 그냥 즐거워서 뛰었는데 지금은 이제 좀 다른 개념이니까 그 무릎 도가니 이거 나가지 않게 조심해야 돼요.
어렵더라고요. 네. 네. 그럼요.
체중이 다 실리니까.
네.
지금 거의 100km 다 돼가는데
나 안 웃었다?
웃었는데?
비웃었잖아요, 지금.
아니.
들렸는데 바로 옆에서?
나도 모르게 칵 됐는데 <laughs> 웃은 거 아니야.
지금 2.3km 예, 뛰었어요.
거리로.
예, 최근에 뛰면서. 예, 안 쉬고, 예, 안 쉬고.
2.3km를 쉬지 않고 하프에 그러면 도전을 하시겠네요.
네, 그럼요. 10km, 지금 10km 정도 이제 생각하고 있는데 5월 달에
네.
2.3km인데 하프야?
예,
아니 더 뛰어야죠 이제.
10km부터 일단 도전하고 5월에 한번 도전해서 예, 한번 건강도 챙기고.
정말 멋있습니다.
아, 아닙니다.
네.
그러게요.
네.
예. 아, 오늘 아마 이 시간에 아, 내가 왜 집에 있지?
뭔가를 시도.
내가 왜 여기 있지? 나 오늘 원래 콘서트 갔어야 되는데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 또 아쉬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 정면에 있는 카메라를 보고 또 인사를 나눠주세요.
네. 네. 조만간 콘서트를 할 거니까요. 네. 그때 오셔서. <laughs> 아니, 계획 없죠.
언제죠?
그냥 농담이고.
아, 아직은? 네.
<laughs>
<laughs>
다음 달 셋째 주 토요일.
네.
<laughs>
꿈 콘서트 있어요. 꿈 콘서트.
그럼요. 여러분들 오늘 너무 아쉽다면 다음 주 셋째 주 토요일 만나요, 우리. 네. 예. 언제나 행복하시고, 예, 2020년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네.
와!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아, 아쉽지만 이제 정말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뭐라고 부를 때 제일 좋아요?
저는요.
네.
아, 저는
설마 라인 맞추는 건가?
그러니까 와, 이거 누구나도 상상할 수 있는 라인인데 오빠죠.
맞추는 거예요? 네.
<laughs> 네.
오빠.
네.
<laughs> 오빠라고 불러다오.
우리 여기 위에 감독님들이 오빠라고 할 수는 없는데, 예.
왜냐면 예. 근데 사실 왜냐면 제가 setlist를 보내달라고 해서 원래 이 노래는 관객이 좀 많아야 다 같이 오빠 이래야 재밌거든요.
네.
그래서
아,
맞아요, 맞아요.
관객이 오시는 줄 알았는데 그래가지고 setlist에서 <laughs> 야, 이거를 어떻게 이걸 혼자 이렇게 뻘쭘하게 부를까.
네. 제가 100명의 목청은 됩니다. 네.
안 될 거예요.
<laughs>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네.
네. 마지막 곡 오빠라고 불러다오를 들으면서 이제 이 시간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고요. 저희
네.
네,
또 많이 도와주신 분들이 계십니다.
네.
구성은 안진영 씨가 해줬고요. 음향의 윤기영, 서준호, 영상의 김현태, 김정환, 임채호, 강현식, 김신중, 총괄 지원에는 오미숙 사무국장이, 그리고 진행에는 저희 꿈 브라더스였습니다.
브라더스였습니다.
브라더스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오늘 마지막 곡 그러면 준비된 오빠라고 불러다오 이 노래 청해 들으면서 <laughs> 왜 갑자기 무서워해?
어머.
아니, 너무 감동해서.
감동했어요?
다시, 다시, 다시.
오빠.
아.
<laughs>
아빠.
자, 그럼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예, 이 노래는 여러분들의 제가 혼자 원래 이제 저희 노래는 두 명이서 부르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숨차고 힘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박수. 채제민 형님이 제일 좋아하는 소리가 뭐라고요? 만대 형님이 좋아하는 소리가 뭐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소리가 뭐라고요? 오빠 간다! 박수! 자리에서 들썩들썩. 예? 예? 나 오빠로 돌아갈래. 와! 에? 오빠! 누구라고요? 오빠! 더 크게! 오빠! 소리 질러! 배나온 남자 아저씨라 부르지 좀 말아줘요. 날씬하진 않지만 깜찍하고 귀엽기만 하잖아. 숱없는 남자 아저씨라 부르지 좀 말아줘요. 평생을 혼자 벗겨질까 불안함에 살아가요. 와우, go! 머리 큰 남자 아저씨라 부르지 좀 말아줘. 사진 찍으면 그대 얼굴 콩만하게 만들어요. Yeah, yeah. 이렇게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났나 왜 나를 괴롭히나. 제발 아저씨라 부르지 마. 와우!
라고 좀 불러다오, 라고 좀 불러 뭐라고? 라고 좀 불러다오, 오빠라고 불러다오. 소리 질러! 와! 오빠! 오빠! 와! 오빠! 이렇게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나 왜 나를 괴롭히나 제발 아저씨라 부르지 마. 라고 좀 불러다오, 라고 좀 불러다오, 라고 좀 불러다오, 오빠라고 불러다오, 라고 좀 불러다오, 라고 좀 불러다오, 라고 좀 불러다오, 오빠라고 불러다오. 소리 질러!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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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빠라고 불러다오. 예! 예!
오빠?
네. <laughs> 오빠 앵콜? 오빠 앵콜? <laughs> 네. 제가 네.
예, 저희 육중완 밴드 노래 중에 차차란 곡이 있습니다. 예, 나온 지 얼마 안 된 곡인데 재밌고 유쾌해서 예. 그 차차란 곡이 추임새인데 스트레스 풀 때 야이씨 차차 이렇게 풀려고 예, 추임새인데 불편한 이야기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분들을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차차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차 뭐라고요? 넌 내게 왜 이렇게 곤란한 말을 하고 내 속을 뒤집어 놓나. 넌 쉽게 말을 하고 떠나면 그만이지 내 맘은 어떡하. 차차차차차차 차차 뭐라고요? 차차 차차. 불금 퇴근 1시간 전 갈때 좀 하려는데 차장님이 차를 주네. 오전까지 부탁한대. 아니라도 소주 한잔 금요일 밤 난 어떡하란 말야. 차차차차차차. 넌 내게 왜 이렇게 곤란한 말을 하고 내 속을 뒤집어 놓나. 넌 쉽게 말을 하고 떠나면 그만이지 내 맘은 어떡하. 차차차차차차 차차. 10년 만에 만난 친구 있으면 빌려달래. 다음 달에 갚아준대. 의리 없는 친구 됐네. 아니 나도 급한 돈을 내 돈으로 난 어떡하란 말야. 차차차차차차. 넌 내게 왜 이렇게 곤란한 말을 하고 내 속을 뒤집어 놓나. 넌 쉽게 말을 하고 떠나면 그만이지 내 맘은 어떡하나요. 넌 내게 왜 이렇게 곤란한 말을 하고 내 속을 뒤집어 놓나. 넌 쉽게 말을 하고 떠나면 그만이지 내 맘은 어떡하자. 사장님 부장님도 곤란한 말을 하고 시어머니 장모님 곤란한 말을 친구도 아닌 형도 곤란한 말을 하고 처음 본 사람들도 차차차차차차 차차 뭐라고요? 차차 차차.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